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가격을 고려해서 결론을 내보죠. What's up bro, 기똥찬 똥찬입니다. 지금 제 손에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우는 두 개의 헤드폰이 있습니다. 더 이상 좋아질 게 있을까 했지만 더 좋아져서 돌아온 소니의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식스와 영원한 강자 보스 QC 울트라가 그 주인공인데요. 제가 또 헤드폰 좋아하잖아요. 이번에도 못 참고 둘 다 구매를 했어요. 제가 뭐 평소 협찬에서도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오늘은 내돈내산인 만큼 진짜 가감없이 어떤 게 더 좋다, 어떤 게 더 나쁘다 이런 이야기를 정확하게 해드릴게요. 그럼 외관 디자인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을 해보죠. 늘 말씀드리지만 디자인은 개치니까 주로 제가 착용하고 다녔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도 뭐 제 개인적인 의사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큐씨 사십오 때도 그랬지만 로고가 보이기도 하고 투톤으로 마감된 QC 울트라가 조금 더 예뻐 보여요. 색감도 천 엑스 마크 식스는 약간 cool tone gray로 변경되면서 조금은 칙칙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베이지 톤의 QC 울트라가 조금 더 화사하고 예뻐 보였습니다. 어, 착용한 모습 중요하잖아요. 요건 따로 촬영을 해볼게요. 일단 보스 QC 울트라입니다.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. 확실히 여기가 뚫려 있는 느낌이 있죠. 그리고 ear cup도 살짝 낮습니다. 소니보다 낮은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뭐 요건 소소한 건데 어, 요렇게 목에 낄 때도 있잖아요. 어, 이렇게 목에 거치했을 때 요런 느낌으로 착용이 돼요. 근데 보스는 요렇게만 됩니다. 이렇게 계속 다니면 목이 답답하잖아요. 어, 좀 덥기도 하고. 근데 요렇게 하면 좀 낫긴 한데 보기는 별로 안 좋죠. 반대로 소니는 자, 요렇게는 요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요렇게 돼요. 그래서 훨씬 좀 보기는 낫죠. 그리고 착용을 했을 때 느낌도 한번 보여드리죠. 네. 여기가 상대적으로 닫혀있는 느낌 느껴지시나요? 약간의 요런, 어, 곡률을 줘서 뭔가 밀착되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요런 느낌이고요. ear cup은 조금 높긴 해요. 그리고 색상이 한 가지 톤이다 보니까 약간 좀 덩어리진 느낌은 있어요. 아, 색상이나 소재감을 통해서 좀 슬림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이 소니는 약간 덩어리, 덩어리, 어, 플라스틱 덩어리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보스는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톤을 나누니까 어, 좀 세련된 느낌이 있죠. 덩어리진 느낌도 좀 적고.
좀 날렵해 보인다랄까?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. 그래서 디자인 차이도 이런 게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다음은 정말 중요한 착용감 이야기를 해보죠. 이건 그냥 둘 다 매우 좋습니다. 그냥 이 이상 착용감이 좋은 헤드폰이 잘 없을 정도로 over-ear 헤드폰 중 최고이고요. 그래도 역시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보스의 QC 울트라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어패드를 비교해보면 느껴지실 텐데요. QC 울트라가 훨씬 더 푹신하고 조금 더 넓고 깊은 느낌이죠. 어디 하나 눌리는 느낌 없이 착용이 가능합니다. 반면 천 엑스 마크 식스는 이번에 폴딩형으로 바뀌면서 휴대성은 많이 좋아졌지만 뭔가 아래쪽을 꽉 잡아주는 형태로 변경이 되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답답한 느낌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어컵 안쪽에 자세히 보시면 살짝 볼록 튀어나와 있죠. 이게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인데요. 은근히 이게 좀 귀에 닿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딱딱한 게 있으니까 조금 더 불편한 느낌? 오래 착용하면 착용할수록 QC 울트라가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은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휴대성도 가볍게 보면 이백오십 그램의 QC 울트라, 천 엑스 마크 식스는 이백오십사 그램입니다. 케이스까지 포함해도 천 엑스 마크 식스가 살짝 더 무겁기도 하고 케이스의 부피도 천 엑스 마크 식스가 살짝 더 커요. 그래서 휴대성은 QC 울트라가 더 좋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요만큼의 차이긴 하지만요. 근데 케이스 자체만 놓고 보면 편의성은 소니가 조금 더 좋습니다. 이번에 마그네틱으로 변경이 되었잖아요. 이게 은근히 편해요. 은근히가 아니라 완전 편합니다. 열고 닫기도 편하고 잘 벗겨지지도 않고 보호력도 좋아서 뭐 여러모로 저는 만족하면서 쓴 것 같아요. 케이스가 은근히 중요하거든요. 뭐 이런 점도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세 번째로 볼 부분은 조작 편의성인데요. 일단 둘 다 터치 조작이 됩니다. 간단한 볼륨 조절, 곡 넘기기, 재생, 일시정지 다 할 수 있죠. 근데 사용해보면 인식률도 그렇고 정교한 느낌도 그렇고 소니가 한 수이긴 해요. 뭐 예를 들면 일단 뭐 볼륨 조절부터 약간 차이가 나요. 일단 소니는 볼륨을 이렇게 높입니다. 아, 이쪽이구나. 두 번 하면 멈추고, 이렇게 하면 다음 곡, 이전 곡 이렇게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죠. 반대로 보스는 볼륨을 이렇게 올립니다. 정밀한 조절이 좀 어려워요. 그리고 멈추는 것도 이 버튼으로 하게 되어 있죠. 뭐 버튼이 나쁘진 않아요. 뭐 이 방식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뭐 확실히 터치보다는 조금 둔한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소니는 정말 편한 기능이 있죠. 지하철 타고 다닐 때나 뭐 버스 탔을 때 방송 같은 거 듣고 싶을 때 있잖아요. 안내 방송.
그때는 요거 딱 터치하면 외부음이 바로 들립니다. 반응도 빨라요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. 기능에서 앱이 정말 중요하죠. 앱 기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소니부터 보면 주변 소리 제어, 뭐 청취 모드, 이퀄라이저, 적응형 사운드 제어 뭐 등등 해서 정말 기능이 많습니다. 장치 설정 들어가면 또 따로 이렇게 어 뭐 쓰리디나 뭐 이런 거 다 설정이 가능하고요. 시스템에서도 뭐 커스텀도 다 가능하고, 뭐 머리 제스처 같은 기능, 뭐 끄덕하면 어 수신되고, 뭐 머리 흔들어서 취소하고 어 이런 거 다 있고요. 그리고 이퀄라이저도 열 개의 밴드로 조절이 가능합니다. 대역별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조절이 가능하죠. 반면 보스 한번 볼까요? 보스는 매우 심플합니다. 메뉴가 몇 개 없죠. 기능이 별로 없긴 하지만 어, 쉽게 되어 있어요. 필요한 것들만 딱 들어가 있죠. 어, 이큐도 밴드가 세 개밖에 없죠. 뭐 노이즈 cancelling도 아까 소니 같은 경우는 어, 위치 기반으로 해서 다 설정이 가능한데 얘는 모드만 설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이 여전히 노캔이 꺼지지 않습니다. 이 모드 보시면 노캔을 켜거나 끄거나 두 개밖에 없죠. 여기 끄는 게 있는데 뭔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, 노이즈 캔슬링 끄면 어, 노이즈 캔슬링, 외부음 듣기 둘 다 꺼지는 게 아니라 외부음 듣기로 전환이 돼요. 그래서 어, 노이즈 cancelling을 켜거나 외부음 듣기를 켜거나 이 두 개밖에 안 됩니다. 뭐 그게 확실히 좀 아쉽죠. 계속해서 편리함에 정말 중요한 배터리 이야기도 해보죠. 이건 뭐 압도적으로 소니 천 엑스 마크 식스가 좋습니다. 노이즈 cancelling을 켜도 서른 시간 사용이 가능했고요. 끄면 마흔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했어요. 고속 충전도 삼 분 충전에 세 시간 재생이 된다고 하고 보스의 큐씨 울트라보다는 한 수 위인 느낌이었습니다. 큐씨 울트라는 스물네 시간 사용 가능하고 고속 충전도 십오 분 기준 두 시간 반 사용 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꽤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럼 이제 다섯 번째인가요? 어, 중요한 노캔 성능 한번 알아보죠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냥 둘 다 좋습니다. 그나마 소니의 천 엑스 마크 식스가 조금 더 좋긴 했는데 어, 이걸 점수 차이로 본다고 하면 소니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고 보고 큐씨 울트라는 한 구십오 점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. 그러니까 의미 있는 차이가 아니라 그냥 뭐 조금 더 좋다, 직접적으로 막 계속 비교해야 소니가 좋다, 이 정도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, 헤드폰이면 제일 중요한 음질 이야기를 해보죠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소니의 천 엑스 마크 식스는 진짜 스튜디오에서 믹싱한 듯한 정교한 소리를 내줍니다. 보컬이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선명하게 들리는 편이고요. 기타의 하이, 드럼의 킥 같은 세부 디테일들이 정확하게 들려요. 게다가 엘디에이씨 코덱으로 고음질 스트리밍도 가능하고 디에스이 Extreme이라는 기능으로 압축된 음원도 더 선명하게 보정해주죠. 반면 큐씨 울트라는 라이브 공연장에서 풍성하게 듣는 느낌입니다. 특히 저음이 빵빵한 편인데요.
이디엠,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라고 생각이 돼요. 다만 고음이나 보컬이 좀 중요하신 분들, 뭔가 살짝 뒤로 밀리는 느낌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큐 세팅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 소니가 조금 더 유연하잖아요. 개인 취향에 맞는 음색을 찾는 분들이라면 소니가 좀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근데 뭐 둘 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굳이 굳이 하나를 선택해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선택을 하자면 소니가 요만큼 앞섭니다. 제 개인적 취향이 좀 플랫한 성향이라 어, 그렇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마이크 성능, 뭐 외부음 듣기 성능 이런 걸 이야기를 해보죠.
자, 지금 듣고 계시는 게 소니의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식스의 통화 품질입니다. 마이크 성능이 꽤 많이 좋아졌죠. 마이크 개수도 많이 늘어났고 마이크 성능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저도 편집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보스의 큐씨 울트라입니다. 어떤가요? 소음은 똑같은 환경이고요. 제가 잠깐 들어봤는데 보스는 소음이 좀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방금 들어보신 게 통화 품질인데 통화 품질에서도 느꼈지만 마이크 성능이 중요한 주변음 듣기 모드도 소니가 더 좋긴 하더라고요. 마이크 개수도 많이 늘리기도 했고 이래저래 신경 쓴 게 느껴졌습니다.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가격을 고려해서 결론을 내보죠. 우선 성향 차이로 제품을 선택한다고 하면 기능, 배터리, 음질 이런 것들은 소니가 훨씬 더 좋은 선택이긴 합니다. 분명 한 단계에서 반 단계 정도는 더 앞선다는 느낌이 있었고요. 근데 반대로 그냥 가성비, 착용감, 어, 헤드폰이 갖춰야 되는 기본적인 성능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면 저는 큐씨 울트라도 충분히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이상이 필요한가 생각이 들 정도로 큐씨 울트라도 좋기 때문에 어, 굳이 뭐 조금의 차이를 위해서 어, 소니를 선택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특히 가격 차이가 삼십만 원 가까이 나잖아요. 이 정도 가격 차이면 굳이 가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딱 한마디로 말하면 소니 천 엑스 마크 식스가 보스 큐씨 울트라보다 좋긴 하다. 하지만 가성비만 놓고 보면 완전 안 좋다. <laughs> 이게 제 결론인 것 같습니다. 소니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면, 세월이 한 일, 이 년 지나면 많이 저렴해지겠죠. 그때 되면 또 평가를 좀 달리 할 수 있겠지만 신제품인 지금은 굳이 싶긴 하더라고요. 이미 뭐 둘 중 하나 샀다 이런 분들은 그냥 둘 다 좋은 헤드폰이니까 잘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조회수 잘 나오면 또 다음에 제가 요거 어, 애플이랑 또 비교하는 영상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뭐 반응 안 좋으면 안 하는 걸로 하고 <laughs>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똥바.